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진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부친의 도움으로 주택을 구입하고 문학이나 예술 분야에서 재능을 발휘하고 기술, 역술, 점술에 관심을 갖고 재력이 뒷받침이 되면 사업에서 큰 이익을 보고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성을 얻고 직장인은 자신의 실력, 지식과 실력으로 승진하고 권모 술수를 이용하여 명성을 얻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자모자폐운이 되면 직장에서 좌천이나 파면을 당할 수 있고 영업부진이나 부도로 파산할 수 있고 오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할 수 있고 수험생은 인내력이 부족하고 의욕이 상실되어 불합격할 수 있고 기혼자는 시댁 식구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식중독이나 약물 중독을 조심하고 생활이 나태해지면 면역체계가 약해져 심신이 허약함으로 감기를 조심하고 조변 섞게 하는 불안감이나 우울증을 겪을 수 있고 감언이설에 속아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도난의 누명을 쓸 수도 있습니다. 배신이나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할 수 있고 자신의 세력을 확장하기 위하여 폭력, 강도, 절도, 마약의 범죄에 빠질 수 있습니다. 직장인은 실직이나 영업부진으로 어려움을 겪고 남편의 일이 실패되거나 남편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전쟁이나 흉년이나 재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남편이 사기나 배신으로 재산을 잃을 수 있고 세금이 과중하여 차압을 당할 수 있고 중상모략으로 구속을 당할 수 있습니다. 명예를 소중히 하다가 오락이나 잡기를 탐할 수 있고 그릇되게 정관을 이용하려다 명예를 잃을 수 있고 관공서나 공직의 배경을 남용하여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무리하게 취직한 것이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신우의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시댁을 도우려 한 것이 손실을 초래하여 남편의 미움을 살 수 있습니다. 육해살 운의 의무와 책임이 무거워지고 친정이나 시댁으로 고생하고 남편의 일탈이나 형제자매로 힘들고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지고 성격도 변하여 기고만장해지거나 시건방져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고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여자는 출산하다 위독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남편이 질병으로 고생하고 갈등을 느끼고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직장의 어려움이 몰려올 수 있는 운입니다. 자진이 만나면 가족을 책임져야 하는 업보를 맡거나 인덕이 없어 가족에 의지해야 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어려움이 몰려오므로 감언이설을 경계하고 부친을 도우며 경거망동하지 않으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 띠를 이길 수 없으니 원수를 짓지 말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